네, 책 오십사 쪽이죠. 힌두 문화가 확산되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인도까지 했던 내용을 보시면 앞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 이쪽 가시면 쿠샨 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간다라 양식 나왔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이후에 예, 쿠샨의 경우에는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이제 다 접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분열기가 오죠. 그래서 여러분 책에 보시면 이 얘기가 있어요. 쿠샨 왕조가 이후에 분열이 됐고 이 분열된 거를 다시 통일한 게 바로 굽타 왕조다. 아, 굽타 왕조의 경우에는 전성기의 왕이 찬드라 굽타 이 세입니다. 이름이 좀 비슷비슷하죠. 어, 그래서 보시면 비슷비슷해서 헷갈리는데 찬드라 굽타 이 세 기억하셔야 되고, 이 굽타 왕조의 경우에는 기존에 이 인더스 쪽에 집중했던 이전에 뭐 쿠샨이나 마우리아랑 다르게 보시면 오른쪽 갠지스강 쪽에 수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갠지스강, 갠지스강이 굉장히 중요하게 떠오르는 시기가 이 굽타 왕조 시기입니다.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굽타 왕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종교입니다. 종교. 무슨 교? 힌두교 보이시죠? 힌두교. 힌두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우리 이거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노트 정리하셔야 됩니다. 힌두 문화가 확산되다. 일단 힌두라는 거, 힌두 문화, 힌두교 할 때 이 힌두는 인도 자체를 뜻합니다. 그래서 힌두교 하면 인도의 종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물론 불교가 처음 등장한 나라가 인도죠. 하지만 지금 현재 인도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교가 아니라 힌두교를 믿고 있습니다. 힌두교는 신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다신교입니다. 다신교. 일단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굽타 왕조. 어떤 왕조가 무너진 후에? 그죠? 쿠샨이 무너진 후에, 쿠샨이 무너진 후에 분열이었고 이 분열을 다시 통일한 게 굽타 왕조다. 이렇게 공부했어요. 그죠? 그리고 전성기 왕, 굽타의 전성기 책에서 나왔었죠? 찬드라 굽타 이 세. 일단 땅을 무지하게 넓힌 사람이죠. 그리고 이 굽타 왕조가 돈을 버는 방법은 바깥에서 해상 무역합니다. 배 타고 나가서 해상 무역을 굉장히 잘했고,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종교죠. 무슨 교? 그죠? 힌두교. 힌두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도의 뿌리가 되는 인도 고전 문화가 어, 생긴 시점이 바로 이 굽타 왕조 시기예요. 네, 써볼게요.
이 굽타 왕조가 있었던 시기는 우리나라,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는 그 당시에 이제 삼국시대죠. 고구려, 백제, 신라 있었던 삼국시대입니다. 그래서 인도의 뿌리가 된다고 할 만한 인도 고유의, 인도 사람 하면 인도 고유의 문화들이 등장했던 시기가 바로 이 굽타 왕조 시기입니다. 이거 다 중요해요, 여러분. 특히 힌두교가 제일로 중요하다고 해. 힌두교 너무 중요합니다. 힌두교. 자, 우리 지금 굽타 왕조 하고 있어요. 그죠? 이전에 배웠던 왕조 한번 말해볼까요? 헷갈리시면 누구 있었어요? 그죠? 마우리아 기억하시죠? 마우리아, 쿠샨, 그리고 오늘 나오는 굽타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굽타. 자, 그럼 힌두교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번에 힌두교. 힌두교는 어마어마하게 신이 많다. 다신교라고요. 그런데 기존에 등장했던 여러 종교들이 한마디로 좋은 거 다 갖다 붙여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짬뽕이에요. 짬뽕. 그래서 브라만교, 일단 브라만교 아시죠? 브라만이 중심이 되었던, 그리고 음, 베다, 베다가 중심이 됐던 어, 브라만교, 그리고 부처님 나왔던 불교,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믿었던 어, 인도의 많은 지역에 퍼, 지역에다 지방에 퍼져 있었던 민간 신앙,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어, 전부 다 짬뽕이 돼서 브라만교도 그리고 불교도 민간 신앙도 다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바로 힌두교입니다. 힌두교. 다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 잘, 잘 적응, 뭐랄까, 적응이 잘 됐달까? 여기저기 잘 이제 해결이 돼요. 원하는 것들을 이제 잘 제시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이죠. 일단 브라만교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어, 복잡하지 않습니다. 힌두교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복잡한 제사가 없어요. 간단해요. 복잡한 제사 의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어, 쉽게 접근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어, 갠지스강을 굉장히 신성하게 생각해요. 여기에 이제 힌두교는 신이 많다 보니까 어, 비슈누라는 신이 되게 중요한데 그 신이 발 뒤꿈치에서 막 이게 흘러내렸다. 근데 그 강, 그 흘러내린 물이 갠지스 강이 됐다 해서 갠지스 강 자체가 굉장히 신성하고 어, 삶과 죽음을 관장하고 여기에서 몸을 씻으면 죄가 사라지고 그래서 여기 갠지스 강에서 장례식을 많이 합니다. 갠지스 강을 신성하게 생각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한 동물이 있어요. 소죠, 소, 소.
소도 신성합니다. 이 힌두교에서 등장하는 여러 사람, 이제 여러 신들이 소를 타고 다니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신의 모습이 바뀌었을 때 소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 이제 신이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소가 굉장히 예, 중요한 어, 종교가 바로 힌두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인도 가시면 소가 길거리에 다니는 모습을 꽤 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대중화. 누구나 다 쉽게 접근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 요가 아시죠? 어, 요가도 수행의 방법으로 쓴 게 바로 힌두교입니다. 그리고 고행, 완전 생고생하는 거, 고생하는 거죠. 고생하면서 자신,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거, 예, 다 잡는 거죠. 그리고 착한 일하는 거, 선행. 요가나 고행이나 선행이나 뭐 누구나 다 웬만한 인간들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탈이 가능해져. 마음 먹으면 요런 요런 일들을 해서 나도 해탈할 수 있다. 불교에서 하는 거, 얘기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 접근하기가 쉬운 거죠. 대중화. 그리고 여기 힌두교의 특징 중에 하나가 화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화신. 화신은 신이 모습을 변했다, 변화했다, 화신이라고 하는데 이 비슈누는 좀 자주 나와요. 비슈누. 신의 이름이에요. 이 비슈누의 경우에는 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는 신이거든요. 근데 이 신이 모습을 바꿔서 왔는데 인도의 왕의 얼굴, 왕의 모습으로 바꿔서 왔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누구의 권위가 올라가죠? 그죠? 왕의 권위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런 화신 개념은 왕실에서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래서 왕실의 권위를 높입니다. 당연히 왕실에서 어, 이 종교를 보호해 주겠죠. 왕실의 보호. 왕실이 적극적으로 이 종교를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어, 다섯 번째 한번 적어볼까요? 오 번. 기존에 이 브라만교에서 등장했던 카스트제를 인정해요. 그래서 카스트제의 신분 차별, 그리고 각 카스트마다 지켜야 하는 의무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사회를 안정시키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법전이 유명해요. 법전. 방금 여기 오 번에 나왔던 이 카스트의 신분 차별이나 의무를 강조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법전. 법전 이름은 바로 마누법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책에도 있어요. 마누법전. 이 마누법전의 가장 큰 특징은 일상생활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 그리고 힌두교도가 지켜야 할 어, 일종의 의무, 일종의 꼭 해야 하는 책임, 이걸 우리가 어, 힌두교에서는 다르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써볼게요. 그들의 용어인데 다르마라는 것을 지켜라 해서 다르마를 규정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지켜야 할 게 다르마예요. 어, 지금 우리가 힌두, 이 힌두교 이야기를 했습니다. 힌두교. 힌두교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아, 반드시 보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굽타 왕조에서 등장한 거예요. 그죠? 굽타 왕조에서 힌두교가 등장했어요. 근데 이전에 배웠던 그 쿠샨 왕조는 무슨 양식이 있었죠? 쿠샨? 그죠? 쿠샨의 경우에는 그리스의 영향을 받아서 간다라 양식이 유행을 했었죠. 근데 이 간다라는 그리스 스타일을 따라했던 거였잖아요. 근데 굽타의 경우에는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도 고전 문화, 인도 고유의 것, 그래서 발전한 거죠. 물론 굽타 양식도 기존의 간다라 양식 아예 버린 게 아니고, 버린 게 아니고 기존의 간다라에다가 인도 고유의 것이 짬뽕돼서 새로운 굽타 양식이라는 게 등장을 합니다. 그럼 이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한 장 넘길게요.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 자, 인도 고전 문화. 자, 인도 고전 문화의 발전하고 해놨어요. 일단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굽타 왕조 하고 있죠? 자, 굽타 왕조 시대 인도의 고전 문화가 발전했다. 쌤이 계속 반복이지만 쓰는 이유는 공부하라는 뜻입니다. 고전 문화가 발전했어요. 이 말은 인도 고유의 특색, 고유의 색채, 고유의 특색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등장하는 언어, 산스크리트어. 원래는 이제 브라만의 언어, 뭐 순수한 언어, 완성된 언어 이런 뜻인데 어, 이런 산스크리트어로 여러 가지 문학 작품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책에도 어느 정도 예시가 있어요. 그리고 꼭 보셔야 할 건 바로 이 굽타 양식이죠. 굽타 양식, 굽타 왕조니까 굽타 양식이다. 어렵지 않죠? 근데 이거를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전에 있었던 쿠샨의 간다라 양식에다가 양식에다가 인도만의, 인도의 고유한 스타일, 인도의 고유한 양식이 짬뽕돼서 만들어진 인도의 고전 문화의 중요한 스타일입니다. 고전 양식이에요. 그래서 굽타 양식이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으로 굽타 양식을 따르는 이제 어, 건축물이랄까요? 그런 게 있는데 사원들이 있어요. 이, 이건 이제 책에 나옵니다. 아잔타 석굴 사원.
그리고 엘로라, 다 이름이에요. 엘로라 석굴사원. 이 안에 들어가면 뭐 그림이라든지 조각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 굽타 양식이라고 보실 수 있고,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최초로 굽타 왕조에서 숫자 영을 씁니다. 영, 영. 우리가 아는 영, 영, 일, 이, 삼, 사 할 때 그 영, 영이 등장을 하는 시기가, 어, 숫자 또 썼네요. 영이 등장하는 시기가 바로 이 굽타 왕조 시기예요. 그리고 이 영이 이슬람 세계에 전해져서, 그리고 알라, 어, 이슬람 세계에 전해져서 아라비아 숫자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거든요. 이거는 책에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이거 십진법은 아시죠? 음. 이슬람 세계의 자연과학 발달에 영향을 미칩니다. 선생님 이거 몇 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쭉 보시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고요. 책으로 같이 한번 좀 볼까요? 책. 네, 아까 여기까지 봤었죠? 그죠? 오십사 쪽, 오십사 쪽. 여기 보면 다 같은 말이네. 그죠? 해상무역, 활발한 해상무역으로 돈을 많이 벌었대요. 그런데 이민족의 침략으로 결국에는 멸망했대요. 어, 에프탈이라는 이제 다른 이민족이 있어요. 여러 이민족들의 침략으로 인해서 이제 분열 겪다가 멸망을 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부분은 그냥 넘기겠습니다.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종교는 보셔야 돼요. 힌두교 너무 중요합니다. 힌두교. 힌두교의 경우에는 브라만교와 불교와 인도의 민간 신앙이 다 짬뽕돼서 힌두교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다 정리한 내용이에요. 브라만교처럼 복잡하지 않고 비싼 제물도 요구하지 않고 요가나 선행, 고행 등으로 해탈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만 하죠. 덤벼볼만 하다는 거죠. 이 말은 대중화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비슈누, 여기에 이 사람, 이 신이 비슈누예요. 비슈누가 왕의 모습으로 세상에 나타났다. 그러니까 왕한테 함부로 할 수가 없다. 왕의 권위가 높아집니다. 즉 왕실도 이뻐라 하겠죠. 자, 게다가 카스트의 신분 차별, 차별은 그대로 인정합니다. 이거 브라만교의 스타일이겠죠. 그리고 자신의 카스트에 따른 의무, 반드시 해야 해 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야 다음에는 더 높은 카스트로 태어날 수 있어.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사회, 지금 현재 태어난 나의 모습에서 그냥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하겠죠. 열심히 하겠죠. 그래서 사회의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법전이 무엇이다? 그렇죠. 마누법전.
자, 마누법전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친 중요한 법전입니다. 보시면 힌두교도, 힌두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물 뭐라 했어요? 그죠? 소지소, 소, 소를 중요하게 하고 무슨 강? 그죠? 갠지스 강을 성스럽게 여겨요. 그리고 요가도 해탈의 한 방법이래요. 자, 보시면은 소가 다니는 모습, 갠지스 강에서 몸을 씻으면 모든 죄가 사라진다고 여기고 요가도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어, 넘어갈게요. 오십오 쪽이네요. 자, 굽타 왕조 시대에 인도의 고전 문화가 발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인도 고유의 특색, 인도 고유의 특색. 이전에 쿠샨의 경우에는 그리스 거 헬레니즘 영향받은 거 따라하는 영향이 더 컸다면 이제는 굽타 왕조의 경우에는 따라하는 거 아니고 따라하는 것도 간다라 양식 영향이 있지만 거기에 인도 고유의 양식을 더 얹어서 인도만의 스타일, 인도만의 특색을 강조하는 거다. 말이 갈수록 어려워지네. <laughs> 보시면 산스크리트어를 공용어로 썼다. 이 나머지는 내용 읽어보시면 되고, 자, 이거 볼게요. 여기가 중요하네. 미술에서는 간다라 양식과 인도 고유의 양식이 융합된 무슨 양식? 그죠? 굽타 양식입니다. 굽타 양식 이 특징은 중요하니까 꼭 봐보세요, 여러분. 밑줄 그어보세요. 굽타 양식은 인물의 생김새나 옷차림 등에서 인도 고유의 특징을 잘 표현했대요. 아잔타 석굴 사원과 엘로라 석굴 사원의 불상과 벽화가 대표적입니다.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여기 있거든요. 음. 여기 안에 들어가면 석상들이 있고 어, 벽화가 있는데 그 내용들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책에 보시면 여기 아래 있네요. 그죠? 아래 있어요. 요거 그리고 요거 연꽃문, 연꽃인데 연꽃 들고 있는 모습 보시면 옷, 옷 주름 보이십니까? 어, 거의 안 보이죠? 이전에 간다라는 어땠죠? 네, 이전 시간 잠깐 보여줬었죠. 앞으로 잠깐 넘어갈게요. 앞으로 이렇게 생겼죠. 옷 주름이 확연하죠. 확연하죠. 얼굴 스타일이나 머리 꼬불꼬불한 것도 이 사람도 거의 그리스 사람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고. 요 스타일에서 바뀝니다. 뒤로 갈게요. 뒤로 가면 짠, 짠, 바뀌었죠. 바뀌었죠. 인도 얼굴로 바뀌었고 옷 스타일도 인도 스타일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인체의 윤곽을 그대로 드러냈으며 얼굴 모습이나 옷차림도 인도 스타일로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셔야 된다고 해요. 굽타 양식 중요합니다. 자, 쭉 가볼게요. 이 당시에 천문학, 수학에서 심지어 지구 둘레도 계산했대요. 지구가 둥글고 자전한다는 것도 알았대요. 최초로 영이라는 숫자도 만들어냈고 십진법 썼대요. 나중에 이슬람 세계에 전해져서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써 있는데 밑에 보시면 수학의 발달이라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최초로 나온 게 바로 영의 개념이고 이 인도 숫자는 이슬람 세계에 전해져서 현재 사용하는 아라비아 숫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죠? 이렇게 변화가 돼서 현대 숫자에 영향을 미친 거예요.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일단은 마하바라타하고 마누 법전이 나와 있어요. 마하바라타의 경우에는 어, 서사시인데 힌두교도의 의무, 반드시 해야 될 것들을 강조해서 카스트제를 뒷받침했대요. 마누 법전 역시 카스트제, 그 힌두교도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일상 규범까지 담고 있습니다. 내용 한번 봐볼게요. 자료 일에서 힌두교도가 의무를 해야 되는 일을 반드시 해야 돼. 왜죠? 지금 현재 이 모습 그대로 이 모습에서 어, 지금 나의 자리에서 열심히 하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 했죠? 더 나은 카스트로 태어난다 했죠? 그럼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너무 기니까. 여기죠? 그러니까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따라서 너는 과거에 마-, 네가 만든 카스트, 카르마, 업이라고 합니다. 우리 업이란 표현 우리나라도 쓰잖아요. 그죠? 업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너에게 주어진 현재의 의무를 다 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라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업이라는 거는 과거에 저질렀던 행위, 예, 그리고 지금 나의 모습은 그거에 대한 결과. 어. 자, 기역에 들어갈 신분 한번 써볼까요? 창조주는 각자의 업을 정했어요. 브라만에게는 베다를 가르치며 제사, 제사를 지내라. 크샤트리아는 백성을 보호하고 다스려라. 즉 정치하고 군사하라 이거죠. 바이샤는 농사짓고 짐승을 길러라. 즉 경제활동해라. 농인, 농부해라 이런 거죠. 농인해라, 농민해라 이거죠. 마지막은 뭐였어요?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그 다음 뭐죠? 기역에 들어갈 거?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그렇죠. 수드라죠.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일단 신분, 힌두교, 힌두교가 인도사에 미친 영향이라면 당연히 신분제도를 그냥 차별, 한마디로 써볼까요? 카스트의 신분 차별을 인정하죠. 음. 나머지는 내려가 볼게요. 일 번. 석가모니가 창시한 불교는 브라만의 지원을 받아 세력을 키웠습니까? 아니죠. 브라만교의, 브라만과 브라만교의 반대에서 등장했으니까 이거 아니죠. 불교를 뒤에서 밀어줬던 건 브라만 아랫계층, 뭐? 그죠? 크샤트리아.
전쟁 나가서 공 세우고 나라 다스리고 고생하는 건 다 지들 크라시 크샤트리아인데 어, 더 위에서 군림하는 브라만이 꼴보기 싫었겠죠. 그리고 크샤트리아와 하나 더, 그죠? 돈 벌었던 바이샤. 바이샤 계층이 경제적으로 성장하면서 당연히 불만이 생겼다 해서 이 두 계층이 불교를 많이 밀어줬죠. 그러니까 답은 여긴 X네요. 그러니까 이가 되겠네. 이. 이 번. 아소카 왕은 불교를 장려하였고, 여기까지 맞네요. 자신의 통치 방침, 어, 방침을 돌 기둥을 세웠대요. 맞나요? 그죠? 아소카 왕의 돌 기둥, 석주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맞네요. 아소카 왕. 대승 불교는 마우리아 왕조 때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전파가 됐다. 맞나요? 아니죠. 여기서 대승불교가 아니고 마우리아 왕조 때 동남아시아로 전파된 건 바로, 그렇죠. 상좌부 불교죠. 상좌부 불교 X네. 이 번. 자, 굽타 왕조 가볼까요? 굽타 왕조 시대에는 인도 고유의 특색이라 하는 간다라 양식이 발달했나요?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죠. 간다라 양식은 이전에 쿠샨이었고 인도 고유의 것이 아니고 어, 헬레니즘, 즉 어, 그리스 영향 받았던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볼게요. 간다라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 그죠? 굽타 양식이라 해야 되겠지. 굽타 왕조 시대는 인도 고유의 굽타 양식이 발달했으니까 답은 X네. 그러면 비밀번호 어떻게 돼요? 방을 탈출할 번호. 여기 맨 앞에 이, 이, 이건 일이죠? 일, 여기는 이, 이. 맞나요? 이, 일, 이. 이, 일, 이가 답이네요. 음. 여러분 이거 기억 꼭 하셔야 되는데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위에다가. 아, 마우리아 왕조 기억하시죠? 마우리아. 자, 마우리아 왕조는 누가 전성기였죠? 그죠? 아소카 왕이었죠? 그리고 무슨 불교가 중요했다고? 그죠? 상좌부 불교. 상좌부 불교는 개인의 해탈이 중요하다 했죠? 여기는 개인의 해탈. 개인의 해탈이 중요하고, 이후에 우리가 아는 다음 뭐예요? 그죠? 쿠샨. 쿠샨 왕조는 카니슈카 왕이 전성기였죠? 카니슈카 왕. 카니슈카 왕이 전성기였고, 이 당시 등장한 불교 우리를, 그치, 대승불교. 대승불교는 개인이 아니라, 그렇죠. 대중, 많은 사람들. 우리가 이걸 중생이라 그러죠. 중생의 구제가 중요했고, 이 당시에 간다라 지역에 왔던 그리스인들, 헬레니즘 문화를 어, 묻혀온 그리스인들한테 보고 뭘 따라하게 됐죠? 그죠? 불상 같은 거 만들게 되면서 무슨 양식? 그죠? 간다라 양식.
그죠? 그리고 오늘 배운 게 뭐지? 그죠? 오늘 배운 게 바로 굽타죠. 굽타 왕조. 전성기 누구였습니까? 입에 참 안 붙죠? 찬드라 굽타 이 세. 찬드라 굽타 이 세 때 전성기이고 여기에서 나오는 종교는 더 이상 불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죠? 그죠? 힌두교죠. 불교를 집어삼켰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힌두교 안에 있는 신이 모습을 변해서 부처님으로 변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불교를 따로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힌두교 안에서 불교가 설명이 돼버려요. 그러다 보니 힌두교가 꿀꺽 해버렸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인도의 고전 문화, 인도의 고유 스타일, 고전 문화가 발달합니다. 힌두교 하면 무슨 법전? 그렇지, 마누 법전. 그리고 언어, 무슨 어? 산스크리트어, 뭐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